안녕하십니까. 포트폴리오로 마법을 부리는 우리은행 포트폴리오 매니저 해리포터입니다. 제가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좀 국내 시장 좀 얘기하려고 하는데 좀 씁쓸하죠. 이게 지금 전 세계 1월부터 11월 중순까지의 수익률입니다. 현지 통화로. 대만이 이렇게 아주 상단에 있고 미국과 일본도 참 수익이 잘 났는데 우리나라는 멕시코를 제치고 꼴찌에서 두 번째가 됐습니다. 이게 뭐 로컬 통화, 현지 통화니까 달러로 바꾸면 조금 다를 수도 있지만 사실 원화가 또 약세가 됐어요. 그래서 달러로 바꿔도 아주 최하위권에 머무는데 참 씁쓸합니다. 그래서 이 뉴스가 제 눈에 들어왔어요. 지금 비트코인이 9만 불 뭐 이렇게까지 와 있어요. 1억 2천, 3천까지 가고 있는 모습인데 우리나라 코스피와 코스닥과 코넥스를 다 합쳐도 그 시가총액이 비트코인을 넘지 못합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조금 있긴 해요. 굳이 찾아보자면 우리가 2024년 섹터별 영업이익이 반도체나 조선을 제외하면은 대부분이 다 안 좋았어요. 우리나라의 이제 변동성과 뭐 지정학적 리스크가 계속 가미되다 보니 지금 우리나라는 잘 깨지지 않는 멀티플이 8배까지 오는 상황이 됐습니다. 8배라고 함은 사실 8년 벌면 시가총액을 다 만드는 거거든요. 너무너무 싼 겁니다. 그리고 미국에 준해서 우리나라 코스피 주가를 계산하면 8 곱하기 3이 24배니까 지금 적어도 한 7천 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지금 2,500이잖아요. 그러니 우리나라가 많이 저평가돼 있다. 이거는 맞고요. 그러면 이렇게 저평가에 있던 영역에서 주식을 샀을 때 결과가 어땠냐라고 보면 대부분이 좋았던 건 맞아요. 이 정도 가격에서 한국을 샀을 때 우리나라 성장세가 유지가 된다라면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 남았어요. 성장세가 유지가 될까? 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나라 주가가 쌌던 이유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른쪽에 보이는 게 미국의 영업이익의 추이입니다. 2014년부터 2025년까지 한 11년간의 모습인데 누가 봐도 우상향이죠. 안정적으로. 요때가 코로나 때만 빼면은 우상향이에요. 이게 우리나라의 영업이익의 추이입니다. 벌다 못 벌다를 계속 하다 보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제외하면은 엄청 출렁임이 심합니다. 그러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선뜻 손이 안 가죠. 올해 돈 잘 벌었다고 투자했는데 내년에 갑자기 훅 떨어지고 이런 일들 때문에 우리나라가 좀 저평가받는 이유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성장성을 말씀드렸죠. 이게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운 부분인데 보시면 2010년 기준으로 한번 한국은행에서 자료를 다운받아 봤어요. 어떤 거냐면 2023년까지, 그러니까 작년 성장률까지 매년 성장률을 누적해서 어느 정도까지 올라왔냐라고 보면은 뭐 중국은 최근 미중 분쟁으로 조금 절었지만 가장 많이 올라왔고 미국도 정말 꾸준하게 올라와요. 한국을 보면은 어느 순간 정체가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뭐 아시아의 용으로서 엄청나게 고도 성장을 해왔던 나라인데 지금 세계에서 바라보는 한국의 모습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나라 잠재 성장률이라고 있어요. 보시면 한국의 잠재 성장률은 미국보다 훨씬 높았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내려갈 거라고 예측합니다. 미국은 아시겠지만 인구가 계속 늘고 있고 인구 구조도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로 되게 안정적입니다. 성장하기 좋은 모습이고 우리나라는 이제 반대로 이렇게 돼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장기적인 성장세가 계속 낮아질 거다. 그러면 지금의 높은 value를 줄 수 있겠느냐라고 보면은 우리나라는 그렇게 높은 value를 줄 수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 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인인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느냐라고 보면 그 답은 우리가 매번 욕하지만 항상 우리보다 훨씬 좋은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는 국민연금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국민연금의 자산 배분 현황입니다. 얘가 국내 채권 비중 엄청 줄였죠. 얘가 글로벌 주식, 미국이 많이 있겠죠. 23%에서 34%까지 내년에 예상은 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얘가 한국 주식입니다. 국민연금은 지금 한국 주식을 13%밖에 사고 있지 않아요. 내년에 더 줄어들 수도 있어요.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보시면 작년에 한국 괜찮았다고 그랬죠. 벤치마크 아마 뭐 코스피 200 정도 되겠죠. 21% 벌었고 국민연금이 조금 더 벌었어요. 작년에 글로벌 주식이 25% 벌었는데 비슷하게 벌었죠. 근데 올해 보면은 국내 못 벌었고 여기도 비중을 많이 실을 필요 없죠. 안 실은 게 잘한 거였죠. 그리고 해외 주식은 여전히 20%나 벌고 있습니다. 국내 채권 줄이고 해외 채권 높이고 있는데 한국 국채보다 미국 국채가 수익률이 높아요. 그럼 당연히 미국 국채로 넘어가야 되는 게 합리적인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 보류라고 생각하는 국민연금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국민연금은 우리 증시의 저점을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것보다는 어쨌든 미국으로 유럽으로 일본으로 어디든 가서 돈을 벌어서 우리의 노후를 지켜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국 얘기하면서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뭐냐면 이제 트럼프입니다. 우리나라 시가총액 상위 보면 삼성, 뭐 하이닉스, 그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 뭐 이렇게 반도체와 그리고 2차 전지 위주로 상위권이 포함되어 있는데 문제는 트럼프가 IRA를 폐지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러면 자동차 수요가, 전기차 수요가 27%가 감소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반도체 같은 경우도 바이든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조금 줄게 우리나라 와서 만들어줘였고, 트럼프는 보조금 따윈 없어, 대신 우리나라에서 안 만들면 관세를 때릴 거야 합니다. 그러면 이게 둘 다 실제 진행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내년 한국을 바라볼 가장 큰 키워드는 트럼프의 말과 행동에 어느 정도 일치가 있을지 그걸 지켜보시면서, 어쨌든 한국 주식이 지금 되게 쌉니다. 그러면 한국의 우량주들을 남들이 지금 한국 다 떠나고 국장 욕을 할 때 한번 지금은 비중을 조금씩 가져가는 거를 추천드리고, 장기적으로는 한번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겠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지 않는 포트폴리오 투자는 명동 푸테크와.